세계 인류를 위해, 세계 인류를 향해 한 길만을 달려온 팬코. 창업 초기부터 큐디씨에스 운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팬코는 품질 제고, 연구개발, 원가 절감, 납기 준수에 전력하며 고객 만족을 실현해왔습니다. 삼십여 년의 축적된 기술과 노하우가 집약된 팬코의 심장, 베트남 생산기지를 소개합니다. 호치민에서 차로 한 시간 남짓 거리의 빈증성에 위치한 베트남 팬코 빈증 공장은 지난 삼십여 년 한국 섬유산업을 견인해온 팬코의 생산 중심기지입니다. 이천삼 년 봉제 공장으로 시작해 이천구 년 염색, 편직으로 증설 완공된 빈증 공장은 편직, 염색, 봉제 삼 단계 공정을 한 곳에서 일괄 처리하는 버티컬 시스템이 구축돼 품질 제고, 원가 절감, 생산시설 집적화를 통한 효율성 증대를 실현한 최첨단 공장으로 규모와 시설, 품질, 기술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면모를 자랑합니다. Circular 니트 원단을 생산하는 편직 공장은 싱글 저지, 싱글 스트라이프, 싱글 자카드, 찌리, 양면, 양면 스트라이프, 양면 자카드, 양면 아일렛 자카드 등 단일 편직 공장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편직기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또 기계 모델별 레이아웃 및 각종 유틸리티를 현대화하여 품질 안정 및 생산성 향상을 위한 최고의 환경을 구축, 바이어들의 다양한 니즈에 언제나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검단실과 생지창고는 청결하고 효율적인 환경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편직기의 구성 요소인 니들, 실린더 등 기계 정비 및 관리 프로세스도 고도화하는 한편 별도 실험실에서의 원사 강도 분석 등 품질 안정 및 불량률 감소를 위한 최상의 조건을 만들고 있습니다. 팬코 빈증 염색 공장은 상압, 고압, 상고압 등 다양한 종류의 염색기를 운용해 시설, 규모, 품질, 기술 모두 세계적인 수준을 갖추고 있습니다. 컴퓨터 컬러 매칭기에 의해 분석된 정확한 색상 배합으로 최고의 품질을 실현하고 있으며 언제나 청결하고 안전한 작업 환경을 유지해 생산성 제고와 불량률 최소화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소재의 염색에 있어 타겟 컬러 구현율 향상을 위한 철저한 데이터베이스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염색 공장에는 다양한 종류의 염색기와 펜타기 등 가공기를 운용하고 있어 축률을 맞추는 등 품질을 안정시키는 한편 항취, 항균, 방수, 기모, 워싱 등의 가공 작업까지 자체적으로 수행합니다. 펜코 빈증 공장은 포염뿐 아니라 사염 공장도 갖추고 있어 바이어의 다양한 니즈와 오더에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펜코가 생산한 고품질 원단에 맞는 원사를 직접 염색함으로 품질 향상, 원가 절감, 효율성 제고를 모두 확보하고 있습니다. 사염 과정은 물론 검단 작업에도 첨단 자동화 설비를 구축해 신속하고 정확한 생산과 검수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펜코 빈증 봉제 공장은 모든 작업이 시스템화되어 있어 생산 효율과 품질, 시간과 비용 등 비교 우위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펜코의 삼십여 년 생산 노하우가 고스란히 쌓인 봉제 공장은 숙련된 기술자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청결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작업하므로 최고의 품질과 최소의 불량률을 유지합니다. 뿐만 아니라 작업 중 부러진 바늘 관리 등 소비자의 안전은 물론 고객사의 신뢰와 직결되는 부분까지 세심하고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박음질해 만들어진 옷은 총 네 번 펜코의 철저한 규격 검수를 거칩니다. 아이롱을 거친 완제품들은 출입이 엄격한 완성실로 이동되어 철저한 사후 관리를 거칩니다. 펜코 빈증 공장의 모든 공정은 고객사에 펜코가 아니면 안 된다는 신뢰를 주기 위해 품질 제고, 납기 엄수, 가격 경쟁력 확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펜코 빈증 공장의 자랑거리 중 하나는 폐수 처리 시설입니다. 빈증 공장의 폐수 처리 시설은 베트남 환경부의 A급 방류 기준에 맞도록 최첨단 공법과 설비를 활용하여 친환경 시스템으로 구축하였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규모와 생산 능력, 최첨단 버티컬 시스템. 펜코 빈증 공장은 고객사의 어떤 특별한 오더도, 어떤 초대형 오더도 자체 소화 가능한 꿈의 체제입니다.
베트남 중부 꽝남성 땀끼시에 위치한 팬코 꽝남 공장은 이천십오 년에 조성된 최신 공장으로 안정적인 인프라가 구축된 쭈라이 경제개방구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십오 년 이상의 빈증 공장 노하우와 최첨단 기술, 설비가 담긴 꽝남 공장 역시 편직, 염색, 봉제 삼 단계 공정을 한 곳에서 일괄 처리하는 버티컬 시스템이 적용돼 있습니다. 시설, 규모, 품질, 기술 모두 세계적인 수준을 갖추고 있습니다. 팬코 꽝남 편직 공장은 경편기인 싱글 라셀, 더블 라셀을 대표로 찌리, 싱글, 양면, 벨로아, 소통기계 총 이백여 대의 다양한 편직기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검단실과 생지창고 역시 최신 건물에서 깨끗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해 원단의 오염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불량률을 최소화하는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편직기의 다양한 부품들을 보관하는 부속 창고 또한 깨끗하고 체계적으로 관리돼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팬코 꽝남 염색 공장은 상압기, 고압기 등 다양한 종류의 염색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신 설비가 갖춰진 청결한 작업 환경에서 염색되는 원단들은 정확한 공정, 정확한 색상 배합으로 최고의 품질이 유지되는 한편 항취, 항균, 방수, 기모, 워싱 등 가공 작업도 자체 가공 시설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꽝남 염색 공장은 Higg Index를 적용해 친환경, 에너지 절감, 노동 환경의 제고 등 국제적인 지속가능 경영에 귀 기울이며 생산 공정의 사회적 책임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꽝남 공장에 새로 설치된 첨단 실험실에서는 컴퓨터 컬러 매칭 시스템과 데이터베이스를 통한 타겟 컬러 구현율 향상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팬코 꽝남 봉제 공장에서는 제품의 완성도뿐 아니라 직원 근무 환경의 안전성도 세심하고 철저하게 고려하는 등 제반 업무 체제를 글로벌 스탠더드에 맞춰 표준화하고 공정 프로세스도 효율적으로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빈증 공장에서 쌓은 펜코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효율적인 시스템과 청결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제품을 생산하며 작업 중 부러진 바늘 관리를 비롯해 총 네 차례의 꼼꼼한 검수를 거쳐 포장 출고합니다. 펜코의 모든 생산기지에서는 관계자 외에는 완성실 출입을 금하며 수량을 관리 감독하는 한편 불량률 최소화와 품질 제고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꽝남 공장에서는 끊임없는 품질 향상, 연구개발, 가격 경쟁력 제고를 통한 스피드 경영으로 오늘도 고객 만족이라는 펜코의 핵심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펜코 꽝남 공장은 세계 최고 수준의 규모를 자랑하는 폐수 처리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첨단 공법과 설비를 적용해 베트남 환경부의 A급 방류 기준에 적합한 친환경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삼십 년 펜코의 노하우가 집약된 최신 최첨단 버티컬 시스템 꽝남 공장의 무한한 가능성이 고객사를 기다립니다. 실 한 올로 전 세계인을 이어온 펜코. 펜코는 일류 기술, 일류 제품, 일류 기업으로의 도전을 멈추지 않겠습니다.